16번 역시 x세제곱은 1의 허근을 오메가라고 했으니까 진통 오메가를 얘기하는 거고 여기 있는 성질 전부 다 만족하고 있을 겁니다. 그치? 그때 다음 중 오메가의 4n승 더하기 오메가 플러스 1의 4n승 플러스 1이 0이 되는 n값이 얼마니? 우리 요렇게 돼 있는 녀석은 우리 중딩 때 뭐 요렇게 쓸 수 있다고 배웠잖아. 그치? 그럼 이게 오메가의 4승을 n승한 거야. 근데 오메가 세제곱이 얼마야? 1이니까 오메가 4승은 오메가 1승이랑 똑같아. 즉 요 녀석이 오메가 n승으로 바뀌고요. 자, 요 요식 보면 요식 봐봐, 여기 오메가 플러스 1 보여? 얘 이항시키면 얘 뭐랑 똑같아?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4n승이지. 근데 우리 4n이라는 숫자는 짝수일까 홀수일까? 무조건 짝수지. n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 짝수야. 그치? 짝수 곱하기 어떤 수는 짝수니까 부호 바꿔도 상관없지. 그럼 얘가 오메가의 8승에 n승이 이렇게 생겼겠네. 그치? 근데 오메가 6승이 얼마야? 1이야. 그러니까 뭐만 남아? 오메가 제곱만 남아. 즉 플러스 오메가 2n승 더하기 1은 빵. 식이 일단 이렇게만 남아요. 알았지? 여기다가 1부터 차례대로 집어넣어서 찾아보실 겁니다. 자, 그럼 n에다 1 집어넣으시면, 자, 불러볼까? 차례대로 오메가, 오메가 제곱 1은 빵 되잖아. 그치? n에다 2 집어넣어볼까? 그럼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4제곱 더하기 1은 빵 되잖아. n에다 3 집어넣으면 아이고 1, 오메가 6제곱 1, 1 빵 안 되잖아. 그치? 4 집어넣어보면 오메가 4제곱 더하기 오메가 8제곱 더하기 1은 빵. 그치? 3, 지수가 3의 배수는 다 없애도 되잖아. 그치? 그럼 쭉 하다 보니까 뭐 빼고 다 돼? 3의 배수 빼고 다 돼. 그럼 30 이하의 자연수 1부터 30까지 숫자 몇 개? 30개. 그럼 그 중에 3의 배수 몇 개? 10개. 그럼 빼면 몇 개? 20개. 뭐 이렇게가 답일 겁니다.